미스터리한 일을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탐험을 할 거예요.
탐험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어디 가보지? 일단 저기 가까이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게요.
놀이터로 가겠다 밝혔습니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자, 놀이터에 도착했고요. 여기가 실제로 보면 엄청 이렇게 어둡습니다.
놀이터가 되게 어둡네요.
한번 내려가 볼 거예요. 주원이 먼저 내려가시죠.
미끄럼틀 밑으로 내려간다는 콘텐츠였습니다.
지금 감기 걸린 상태라서 좀 말을 잘 못해요. 자, 주원 일단은 내려가.
주원이가 감기에 걸려서 잘 말을 못한다고 말한다. 이제 다 내려간 것 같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저도. 뭐 주원이가 밑에서 아주 잘 있겠죠. 자, 가방은 대충 닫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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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응? 응? 주원이 어디 가서 몰카네. 응?
앞에 먼저 갔던 친구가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계속 찾은 결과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 어? 무슨 소리가 났어? 어딨어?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일단은, 으치! 무슨 소리야? 제 가까이서 났어. 여기 무슨 철로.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한번 다시 주원이를 찾기 위해. 아씨! 아니! 몇 번을. 어? 뭐야?
계속 소리가 나자 짜증날 지경입니다.
미끄럼틀. 뭐세요? 으씨! 어! 어! 안 돼!
수상한 사람이 미끄럼틀 밑에 못 내려가게 하고 있습니다.
으! 으! 어, 안 돼!
이렇게 영상은 끝납니다.